남성과 여성의 피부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피부 두께. 남자는 기본적으로 여자보다 피부가 두껍습니다. 두 번째, 피지량. 남자가 피지량이 훨씬 많습니다. 이 두 가지 특징 모두 혹독한 환경에서 생존하고 수렵, 채집 등의 야외 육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진화된 산물이에요. 쉽게 말해 남자는 생체 갑옷을 하나 더 두르고 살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특징으로 인해서 얇은 피부를 가진 여성에 비해서 주름, 기미, 노화, 그리고 상처 회복 등등에 더 강합니다. 한마디로 남자 피부는 내구성이 좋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두꺼운 피부는 단점으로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피지 과잉 분비로 트러블 생기고 번들거리고 과잉 분비된 피지가 공기랑 접촉하면 악취까지 유발하죠. 그래서 피지 관리는 현대 남성의 필수 덕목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과학적으로 진짜 지성 남자 피부에 좋은 의약품급 화장품 성분 고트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성분은 구십 년대부터 상용화되기 시작해서 이천 년대에는 논문이 쏟아져 나온 피부 과학계의 레전드 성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지성 피부에 중요한 이유는 피지를 확실히 줄여주고 염증을 확실히 완화해주고 모공이랑 피부결을 정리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너무 확실하고 확실하고 확실한 성분이죠. 논문도 많습니다. 첫 번째 논문, 이 퍼센트 농도를 이 주간 사용했더니 피지 분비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논문, 오 퍼센트 농도 크림을 십이 주간 사용한 결과 모공 크기랑 피부 거친 정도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그냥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정돈된다는 얘기이고 안 바르면 손해인 그런 그냥 꽃 인 성분인 거죠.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고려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함량이에요. 함량 낮은 거부터 시작하면 좋긴 한데 남성분들은 기본적으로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그냥 십 퍼센트부터 그냥 바로 시작해보자 이 말인 겁니다. 쓸데없는 기타 성분의 유무도 중요한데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외에 부가 성분은 최소화시킨 미니멀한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런 기준으로 이 제품들을 추천해요. 첫 번째, 원씽 스킨 토너, 디오디너리 세럼. 제가 원싱에다가 광고를 좀 받아보고 싶어서 제안했는데 광고는 좀 까였습니다. 잠깐, 세럼이랑 스킨이랑 로션 사이에 바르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 살리실산. 이거는 각질 제거에 특화된 성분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침착맨이라면 두 번째 살리실산은 주호민 느낌인 거예요. 둘 다 진짜 좋은데 둘이 함께하면 더 좋다는. 어, 살리실산은 지용성이라 모공 안쪽까지 침투해서 각질을 녹여줍니다. 각질을 제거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까 피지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피지가 잘 빠져나오지 못하면 트러블이 생기기 쉬운데 피지 배출을 막는 게 바로 각질이에요. 각질은 피지 배출을 방해하는 뚜껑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각질을 제거하는 게 지성 피부 남성한테는 엄청 중요합니다. 참고로 법적으로 살리실산은 바르는 제품에는 쓸 수 없고 클렌징 폼처럼 씻어내는 제품에만 쓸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제품으로는 hockney® 뽀드드득 클렌징 폼이 있고요. 이 제품은 살리실산이 고함량으로 함유돼서 얼굴 각질을 확실하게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시중에 널린 약산성 클렌징 폼과는 다르게 약알칼리 클렌징 폼이라서 지성 피부 특유의 번들거림과 끈적거림을 진짜 효과적으로 뽀드드드드득 잘 케어해줍니다. 근데 보통 뽀드드득한 클렌징 폼 쓰면은 건조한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건조하지는 않아요. 되게 수분감은 충분하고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듦에도 불구하고 세정력은 엄청 좋아서 각질을 잘 제거해주고 피지를 잘 제거해줍니다. 참고로 hockney는 에코서트라는 프랑스 유기농 인증 성분을 쓰는 걸로도 유명하죠. 참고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용량도 엄청 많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살리실산이 화장품에는 씻어내는 제품에만 쓸 수 있는데 의약품에는 바르는 제품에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hockney 클렌징 폼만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다, 살리실산을 바르고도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국에서 클리어틴이나 에크린겔 같은 약국템을 바르시면 더 효과적으로 각질을 녹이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카 병풀 추출물인데요. 사실 이 성분은 피지나 각질을 관리하는 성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피부 속 염증을 관리하고 피부세포가 활성산소로부터 공격받는 걸 막아주는, 즉 항산화 작용도 합니다. 또한 피부 조직을 회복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죠. 한마디로 말하면 피부를 계속 회복시켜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효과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품보다는 의약품에 먼저 쓰였던 성분이에요. 상처치료 연고에서 쓰였었는데 요즘은 화장품 쪽에서도 대중화된, 말 그대로 의약품급 화장품 성분이라는 표현이 딱 알맞는 성분이죠. 간단하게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병풀 추출물을 바른 그룹이 대조군에 비해서 상처 회복이 사십오 퍼센트 빠른 걸로 밝혀졌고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한 연구가 또 있는데 여드름성 피부에 서른 명에게 사 주간 병풀 크림을 바르게 했더니 어, 염증성 여드름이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비염증성 여드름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걸로 밝혀졌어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나이아신아마이드로 피지를 좀 잡아주고, 그리고 살리실산이 들어간 hockney 클렌징 폼으로 각질을 적극적으로 제거해주고 병풀 추출물로 피부를 안정화시켜 주자는 거예요.